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다시 돌아온 사도궁입니다. 사도궁이고 옆에 있는 분은 또 게스트, 게스트분인 좀비님이세요. 소개하셔야죠.
저는 좀비입니다.
네, 오늘은 잠들하고 도티님이 해보, 해보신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. 아, 그 경찰과 도둑인데요.
탈출맵 아니야.
제가요 탈출을 하려 할 때마다 이분이 자꾸 오시는데요. 바지가 없어졌어요.
아!
운영장님 어떻게 된 건가요? 운영장님이 너무 좀 이상하게 만드셨나봐요.
아! 따소리.
<laughs>
따소리, 아. 너무 때리기 힘들어.
속도 빠르잖아요, 다이아 갑옷은.
뭔 소리죠? 속도가 빠르다니?
아!
가게요, 지사.
네, 알겠어요. 들어가요, 들어가.
들어가자!
네, 들어간다고요!
너 혼자 가세요. 난 안 가요. 아무 때나 가세요.
문 좀 닫아주셔야 돼요.
아!
아씨, 그만 때리라. 아, 참, 침대 한 개는. 아, 잠깐만요.
싫습니다.
<laughs> 잠깐만요. 내 걸려.
어.
여긴 또 어디야?
여긴 어디죠? 난 누구죠?
아, 맞다.
맨날, 왜 맨날 크기로 오면 여기 있는 거지? 어디 계세요?
어, 여긴 어디지?
여기 어디? 난 누구? 이런 건가?
잠깐만요. 침대 설치한다는 걸 깜빡했어요.
Yes. 아, 저기 있네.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뚜, 뚜시.
나오세요.
왜요?
뭐 때려요.
뚜시, 뚜시. 대가리 뚜시, 뚜시. 뚜시, 뚜시, 뚜시.
뭐 때려요.
뚜시, 뚜시.
뚱땡이세요?
<laughs> 아니요.
왜 자꾸 뚱땡, 뚱땡 이러세요. 뚱땡이.
뚜시라고 했는데.
그러니까요. 뚜시는 뚱땡이라는 뜻. 뚱땡이 같으면.
뭔 소리야, 이 따먹아. 넌 이제 갇혔다. 이제는 설치하세요. 자세요, 이제.
자, 여러분. 자, 이렇게 해서 했는데요. 또 다시 들어가서 이번에는, 이번에는, 자, 재수 그걸 해볼 거예요.
어.
어. 네, 재수님, 안녕하세요.
기다려봐요. 나 공중에 떠 있어요.
네?
오, 빡!
아, 저기 어저 샤워 좀 해야죠.
음, 캐버릴까?
어디지?
저 여긴데요.
아, 저기, 저기 계시는군.
아참, 그러고 보니 거기 감시하실 곳이 있어요.
어디야?
어디냐면요. 여기 가보시면, 여기 가보시면, 여기 샤워실로 이어져 있는 곳이 식당이고요.
아닙니다.
또 잠들님이 계셨던 곳 있잖아요. 이렇게 밖에 소리가 나. 계속. 예, 여기다 가다 보면 어디 여기 있는데, 아 여기 아닌데, 아 여기에 웃음 표시가 있는 곳이 있어요.
짓눌러버려.
자, 여기는 간수님이 계실 곳인데요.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에 표시를 해줄 거예요. 여기다가 이거를 부셔버릴게요.
부셔버려.
아, 요거 계속 찾다 보시면 이거 부신 곳을 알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이 패턴 한번 봐보세요. 자, 재수님?
전 재수가 아닙니다.
아, 맞다. 간수님?
계시죠?
저, 문, 저, 문 좀요.
아, 잘못 열었다.
아니요. 지금 샤워실 가는데요.
빨랑빨랑 샤워하지 못해 있다, 너가.
뭐야, 이제 들어왔거든?
빨랑해.
이런 나쁜, 이런 나쁜 도약한 간수가 있다니. 하늘을 날아서 탈출을 할 수가 없어. 아, 탈출할 수가 없어. 아야. 여기는 탈출할 수 없는 지옥의 경로죠.
이지.
겨우 카스테라 한 개 훔쳤다고 이런 범이라니. 여기 잠들은 말이지. 여기 좀비. 저기요. 저 이제 다시 껐어요.
네. 네.
아, 네.
갑시다. 아. 감히 따속이 간부를 때려. 따속이.
따석이도 때리셨잖아요, 따석이야.
빨리 갑시다.
네. 아, 잠깐만요. 샤워했는데 좀 쉬면 안 될까요? 좀 바람 좀 쐬면 안 돼요? 아, 아, 죄송해요.
안 됐다, 따속아. 들어가, 빨랑.
네, 아, 제발요, 한 번.
안 돼.
아! 아유, 자러 가세요.
죄송해요, 감히.
잘 시간이에요! 이 잘 시간에 좀 자면 안 되나. 캘 수 없어.
어?
니, 아, 땅을 캘 수가 없어.
캘 수 없다고? 콜, 콜.
아, 자론 좋겠다.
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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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.
안돼, 내 침대가 떠났어. 야, 내 침대 빠가졌어.
쿨, 쿨, 쿨.
내 침대 좀 주워올래. 내 침대가 빠가져 버렸어.
쿨, 쿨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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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났네. 이게 무엇이단가?
내, 내 침대요!
이 침대 뭔가? 자네.
주세요! 아까 전에 그 침대예요.
이 침대 뭔가?
침대 주세요.
그래.
<laughs> 지금 밤인가요?
<laughs> 네, 밤입니다. 쿨, 쿨.
밤인데. 어디 하늘을 볼까?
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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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.
<laughs> 뭐하세요? 자세요? 아, 지금 밤이에요, 진짜?
쿨, 쿨.
아, 잠꼬대가 엄청나게 심하시네.
아마도? 쿨, 쿨, 쿨. 잠깐만. 옮기면 나쁘다. 니 개뿔이고.
아, 너무, 너무, 이게 잠꼬대가 너무 심하세요.
따석이. 잠꼬대, 잠꼬대, 잠꼬대.
아, 너무 오래 자시네.
잠꼬대,
아, 맞다. 지금 밤이죠?
잠꼬대, 잠꼬대, 잠꼬대.
잉, 잉. 에이, 그냥 놀아야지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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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잠꼬대, 잠꼬대 술법. 잠꼬대.
나, 나, 나,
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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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.
나, 나, 나.
따석이, 따석이.
아! 깜짝이야.
따석이, 감히 어디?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안 돼! 안 돼! 안 돼! 때려!
안 돼! 안 돼! 그러다고 내가 가지 않아.
따석이!
아! 반대쪽이야, 반대쪽이야, 반대쪽이야.
따석!
아!
따석!
아, 간다고요, 가.
빨리 가, 따석아!
아, 밥 좀 주세요. 밥 한 번도 안 먹었어요.
밥.
식당이나 가자고요.
아! 들어가서 해.
네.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알겠다고요! 진짜, 네. 이게 진짜였다면.
무려 빵 열두 개나 처먹는다. 이런 나쁜 괴수 같으니라고.
<laughs> 알겠다. <laughs> 나, 나 원래 많이 먹는단 말이야. 뭐 더 없나?
넌 이십, 이십육 개를 넘게 먹었어, 따석이.
<laughs> 야, 야, 알겠다고, 그건. 아니야, 마, 원래 많이 먹는다고. 나 이 정도는 더 먹어야 된다고.
넌 돼지야.
그래, 난 돼지다.
인정하는군.
더 없나?
맞다.
음, 먹을게요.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. 아, 그냥 가야겠다.
네가 빨리 안 가면 네 뒤통수를 후려 쳐주겠어.
도망가자!
따석!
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.
따석!
간다고요, 간다고. 저쪽으로.
저기요? 저기요?
아!
안 돼! 근데 두 대 때리면 진 거 아니었나?
나 한 대 맞았는데.
안 돼! 가면 안 안 돼! 어.
여러분, 제가 오늘은 승리하겠어요. 아, 나는 신경도 안 쓰던 이런 잠통 같으니, 이런 좀통 같으니 꼴 좋다 아주.
안 돼!
와, 탈출했다. 탈출 끝.
잠시만, 잠시만, 나, 나, 나 있잖아. 나 이거 렉 걸려가지고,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.
나 원래 걸렸어 지금.
여기 안 보여, 그냥. 이렇게 보여.
왜 그러는데?
왜?
원래 그거 그런 거야.
왜?
세팅이 다 안 됐어. 원래 세팅이 그런 거야.
아니, 그럼 나 여기 어떻게 서 있었는데.
응. 내 걸렸구나. 내 걸렸어.
그렇게, 렉은.
됐고. 김지훈이 이겼다.
안 돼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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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시고요. 오늘 재미있었던 하루였어요. 자, 이 못된 간수가 이렇게 가지고 뭐 이렇게 됐는데요. 이 못된 간수.
못된 간수는 개뿔.
다시 가자! 야!
어디야, 따호가.
난 따석이가 아니야!
어, 전화 왔다.
자, 여러분들 보세요.